안녕하세요, 친구들. 아이브가 하고 말 되는 소리를 하세요. 이 어떻게 아이브 전체가 다 하복일 수가 있냐고요. 컨셉이면 돼요. 근데 컨셉도 아니면 진짜 이게 뭐냐고요. 응. 우리 재현은 아이브 불쌍하지도 않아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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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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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물타기도 우리 재현은 아이브, 네? 지금 기사 많이 나왔긴 한데 그렇게 아이브가 학폭은 하지 않아요.
Got more, more. She, ah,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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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Yeah, you can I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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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진짜 아이브, 우리 재현은 아이브예요. 저희 아이브가 뭘 잘못했는지 다 말하면은 제가 인정할게요.
Got more, more.
근데 저는 다이브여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인정을 못하겠네요.
E, E,
친구들, 물타기 그만합시다.
M, E,
저희 아이브도 힘들어요.
R,
아이브 악플 이제, 이제야 사라졌는데
M, E, R,
사라지고 악플러들이 무슨 아이브를 해체시키려고 작전을 하는 거예요.
M, E, E,
뭐예요? 네? 그만합시다. 저희 아이브도 이제 피곤해요.
M,
컨셉을 해야 되는데, 네?
R, E, E, E,
아, 우리 재현은 아이브 진짜 어떡하죠?
M, E,
저희 아이브한테 그러지 마시고요. 특히 악플러, 저희 다이브는 좋은
M, E, R, E, T. 뭐?
아니야.
조용히 하라고?
저희,
싫은데?
저희 아이, 다이브들은 그렇게도 못해요.
에,
네? 아니, 아니, 악플러들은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에, 에, 에,
악플러들 없어지면은, 아, 악플러가 이, 이 세상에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악플러 가라!
에, 에, 에.